어, 이것이 왜 내 여기다 놨지, 이거? 접선이야, 접선. 접선. 자, 그러면 봐봐. 음, 이렇게 당길까? 저 지울까? <laughs> 자, 요 길이가 같은 거거든. 요 길이가. 왜 같으냐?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여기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원의 중심이 있을 거. 그러면 내가 이렇게 그었어. 그러면 얘가 접점이거든? 내리면 수직. 여기도 수직이야. 그럼 얘랑 얘랑 서로 뭐냐면 합동이에요. 무슨 합동? R, H, S야. 음. R이라는 것은 라이트 앵글 직각이라는 뜻이거든. R이 원래는. 그래서 직각 R. H는 빗변이라는 뜻이야. 공통. 됐지? 그 다음 반지름이니까 얘랑 당연히 같잖아. 그래서 이걸 알에이치 에스 합동이라고 그래. 사이드 변, 그지? 그래서 합동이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야. 그러면 얘가 몇 도? 삼십 도야. 삼십 도야. 그러면 자, 이제 그게 다 끝났어. 삼십 도잖아. 근데 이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제? 있잖아요. 그지? 아, 그럼 요건 어떻게 구합니까? 간단하죠. 색깔을 바꿔. 내려요. 육십 도잖아. 그지? 여기가 육이잖아. 몇 대, 몇 대, 몇, 일 대, 이 대 얼마? 루트 삼. 됐지, 뭔 얘기인지. 그러니까 여기가 육이니까 뭐 요 길이, 요 길이 다 구해졌잖아. 그지? 그럼 요건 구해지니까 몇 대 몇이 되는 거. 아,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이거 대 이거 이제 찾을 수 있겠지. 이렇게. 이해 갔냐, 뭔 얘기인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그럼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니야. 이거 대 이것이 되는 점을 찾으라는 거야. 이거 대 이것이 되는 점을 찾으라는 거야. 요거 이거 대 이것은 이거 대 이렇게 찾으라는 거야. 이제는 요 점을 갖다 찾아봐라 이런 얘기야. 이렇게. 이해 갔어요? 뭔 얘기인지? 이렇게 찾는 거예요. 알겠냐? 그러면 이런 거를 갖다 있잖아. 나 같으면 그렇게 한다? 어렵지. 이렇게 또 역시 뭔가를 만들어내서 직각삼각형 만들어야 요 길이를 갖다 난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있잖아. 이걸 여기라든지 영 콤마 영으로 잡아버려요. 좌표를. 그럼 어차피 길이를 다 알잖아, 이제 우리가. 그럼 그 좌표를 잡아서 내분점 구합니다.
내분점 이렇게 구해도 돼. 알았죠? 뭔 얘기인지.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됐죠? 됐슈? 안 됐슈? 됐슈? 였다고 나는 이런 식으로 구하면 돼요. 그대로 쓰자는 거지. 위에다가. 내분점 구하는 거잖아. 그지? 써 이렇게. T 대 일 마이너스 T. 그럼 내분점은 구해질 거잖아. 이렇게. 그지? 여기는 분모가 두 개 더하면 일이니까 일. 뭐 다 써질 거잖아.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근데 얘가 몇 사분면이 있다. 그러면 얘도 뭐보다 영보다, 얘도 뭐보다 영보다 크다. 그럼 t값의 범위가 나올 거야. 됐지? 여기까지 어, 된 거야. 그, 아이, 그럼 일 번을 구해야지 이 번을 할 수 있네. <laughs> 일 번을 구한 다음 P가 T값 중에서 얘를 만족하는 P를 피엔이라 하자 이렇게 돼 있잖아. 팔분의 N, N은 자연수야. 자연수? 이건 T를 구해야 하는데, 구해야 되는데 T 두 직사각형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해야 된대요. 어떻게 이등분이 돼? 대각선에 어디를 지나야 돼? 중점을 지나야 돼. 대각선의 교점이지, 쉽게 얘기하면. 요 점에 좌표 불러봐. 얘 가운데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얘 가운데니까 얼마? 얼마? 이분의 오, 중점이니까 얼마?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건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잖아. 그지? 아, 그래서 직선 방정식 뭐 나와? 일단 여기까지 구해. 요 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거든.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 이 직선의 방식 구하면 끝나요. 이 직선의 방식을 어떻게 구합니까? 이 직선 너희들이 구했잖아, 지금. 얘 기울기가 얼마야? X의 증가는 여기서 여기 빼면 얼마지? 사. 사분의. 여기서 여기 빼면 얼마야? 육. 이분의 삼이네. 얘의 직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니까 이게 이분의 삼이야. 그럼 얘의 기울기는 얼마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잖아. 그죠? 그래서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뭐를 찾으면 돼? 교점. 어떻게 해주면 돼? 교점은. 그리고 연립방정식 찾으면 그게 교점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잊어먹지 마세요. 수선의 발이라는 것은 요 놈을, 수선의 발이라는 것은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 만나는 점을 수선의 발이라고 부르는 거야. 얘를. 이해갔지? 요거 구하면 돼요. 지금. 알았지? 해결됐어? 음, 좋아요. 임의의 실수. 이거는 모든 실수의 에이비에 대하여 이런 뜻이거든.
쟤를 한 문자로 놔요. A equal B로 놓으면 여기다 대입하면 얘가 뭐가 돼? B에 관해서 나타나질 거잖아. 그럼 B에 관한 항등식이 돼버려요. 뭔지 잘 알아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놓으라는 거야. 그냥 쓰자. A equal 삼 비 마이너스 이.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해. 대입. 됐지? 그러면 다시 그런 다음에 쟤를 갖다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임의의 모든 실수 B에 대해서 영이 되려면 얘도 뭐가 돼야 되고 얘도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된다는 원리를 이용하라는 거야. 이렇게. 해결됐어요? 됐지? 소리 됐습니까? 음.
백십사 번 아니에요?
아, 그치? 켰는데. 자, 백십이 번. 자, 얘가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는데 어떨 때 존재하지 않는다? 어, 그러니까 일단 어, 저 얘랑 평행할 때와 얘랑 평행할 때 또 하나가 어떤 경우다?
교점을
어, 교점이 일치할 때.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어서 대입해서 K 값 구하는 거예요. 세 개 나옵니다. 그래서 뭐요? 그래요? 잠깐만 가만히 보자. 얘랑 얘랑은 수직으로 만나네. 그지? 어, 수직으로 만나네. 그러면 얘는 만났어, 이렇게. 얘, 얘랑 얘랑 수직이야. 금방 어떻게 하냐고? 곱해서 곱해서 했더니 수직으로 만났어. 그럼 이제 얘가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눠야 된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눠진다? 어, 어디를 지나야 된다? 교점을 지나야 돼요. 이렇게. 그럼 여섯 개 영역으로 나눠져. 만약에 얘가 여기도 미지수가 있다라면 또 어떤 경우도 있었어요. 여섯 개. 음. 그러니까 지금 현이는 요것만 구한 거야. 네, 뻔해요. 요것만.
여기 미지수가 있다는
잘했어. 자, 그러면 <laughs> 얘랑 얘랑 평행할 때 하고 얘랑 얘랑 평행할 때 둘, 그 다음 교점 지날 때 세 개 다 있어?
계산.
계산을 잘못했을 건데, 그럼. 나한테 풀어달라는 얘기인데. 안 돼. 이 경우에, 요 경우, 그 다음 어떻게? 요 경우, 그지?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 얘랑 이제 평행할 때, 그지? 이렇게 세, 요 세 가지. 됐지? 자, 이제 여기까지 풀어놓고. 자, 세, 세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 번 있는데?
자, 볼게요. 얘를 잇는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 야, 야, 수직 이등분선이라는 말을 모르는 애들도 있더라고. 수직 이등분선은 뭐냐면 A하고 B가 있어요. 이등분, 얘와 얘 어디를 지난다? 중점을 지나고 뭐로 지난다? 수직. 이걸 갖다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거거든. 수직 이등분선. 됐지? 그러면 중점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중점은. 중점 구해야지. 자, 중점은 뭐야? 시작. 그래서 일어나는 마이너스 삼, 얼마? 이분의 A 플러스 일. 그래서 중점, 중점. 그지? 그 다음에 얘 기울기를 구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얘 기울기. 지금 에이비의 기울기가 얼마야? X의 증가량 얼마? 사분의 일 마이너스 A. 됐죠? 네, 이렇게 쓸게요. 난 저기서 여기 뺀 거야, 일부러. 분모 플러스 만들려고. 됐지? 그럼 얘의 기울기는 얼마야? 얼마? 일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사잖아. 그지? 물론 마이너스를 여기다 곱해서 A 마이너스 일로 하면 끝나요. 됐지? 그거 이해간겨? 여기서 여기 뺐어요. 나 일부러 플러스 만들려고. 그지? 그치? 이렇게 똑같은 거니까. 됐지? 그러면 음, 마이너스를 여기다 줘버리면 되는 거니까 A 마이너스 일분의 사 얘의 기울기야. 됐지? 그럼 직선 이걸로 세우는 거야. 그대로. 얼마? Y equal A 마이너스 일분의 사 바로 X 플러스 삼 플러스 이분의 얼마? A 플러스 일. 얘가 어디를 지난다? X에다 뭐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더니 뭐가 나온다? 오. 그럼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이제 그 다음 방정식 푸는 거야. 됐지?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아, 이제 어쨌건 내가 이제 요, 요까지는 써, 써줄게. 양변에 분모 없애기 위해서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을 곱해버려. 됐죠? 그럼 A에 관한 몇 차 방정식 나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예를 들어 A가, A가 나왔는데 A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 그 마이너스 일은 안 돼요. 얘를 뭐로 만드니까. 아, 마, 마이너스 일도 상관이 없겠다. 이거는. 마이너스 일 나오면 이건 뭐에 평행한 거야? 얘가 없어지니까. 뭐요? X축에 평행한 식이 되는 거예요. 됐죠? 이런, 이런 식으로. Y축에 평행하거나 X축에 평행 이런 식 나올 거야. 알았냐? 근데 뭐, 이건 방정식 풀 수 있잖아요. 이거는. 이 차 방정식. 그죠? 그러면 풀어주세요. 그러면 A 값을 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뭐 구해? 두 근의 뭘 구하라는 뜻이야? 합. 두 근을 구하려고 하니까 힘들었을 거야, 아마. 그지? 어, 두 근의 합을 구하면 되는데. 막 루트, 근의 공, 아니면 모르면 근의 공식 써. 알았지?
네.